봅시다. 구 번 문제. 자, fx 여기 있고 integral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할 게 어, 무식하게 풀면 좀 힘들고 어, 뭐 힘든 건 아닌데 뭐 귀찮지? 귀찮은데 이제 얘를 이항시킬 거거든. 어, 볼게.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a까지 f 있지. 자, 그 다음 빼기 integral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f 이렇게 있고 는 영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두 개 위치 바꿀 거거든. 자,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a까지 f. 그러면 위치 바꾸면 마이너스, 이거 위치 바꾸면 마이너스 달리지. 그럼 마이너스랑 플러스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영 되고 마이너스 이 f는 영 이렇게 된다라는 걸. 그러면 여기 숫자가 지금 똑같은 거 보이지? 자, 그러면 integral 우리는 어디? 자, 여기 여기 보이지? 요거 그대로 쓰면 되겠지? 영에서 a까지 어, fx 에프엑스식 바로 적을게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, 어, dx 귀찮아서 안 적을게. 자, 요렇게 해서 우리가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지. 계산만 하면 된다 이제. 엑스 삼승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아, 마이너스 이십 엑스 요렇게 되고 영 에이는 영 될 거고, 자, a 삼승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, 자, 가 영 되지? 어, 영 넣으면 다 영이니까 어차피. 자, a 묶어내면, 근데 묶어낼 필요 없지. 양수니까 날리고 약분시켜서. 자, 그래서 남은 거는 요렇게 나온다라는 걸. 어, 십이랑 이 하면 되나? 마이너스는 여기 붙여주면 되나? 이렇게. 자, 그래서 a가 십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. 자, a가 십입니다. 사 번이 답이다 라는 거.